안녕하세요. 홍대부동산 공인중개사 김종무입니다. 이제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건물은 그 홍대역에서 도보 8분 거리에 있는 그 연남동의 꼬마빌딩 매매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대지 면적은 43평, 건축 면적은 109평입니다. 지상 4층, 지하 1층, 그 5개층이고요. 이 건물의 매매 가격은 33억입니다. 역세권에 이제 위치해 있어서 이제 투자 가치가 높고요. 제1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. 이 연남동의 꼬마빌딩은 시세 대비 저렴하게 매물로 나와 향후 이제 임대 수익하고 시세 차익을 함께 볼 수 있는 그런 건물을 보여줍니다. 그 코로나로 인해 미국이라는 나라가 그 달러를 너무 많이 풀어서 그 달러 가치가 이제 하락했고, 우리나라도 이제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라 이제 돈의 가치를 맞추려면은 우리나라도 어쩔 수 없이 돈을 풀어서 이제 돈의 가치를 하락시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제 자꾸 실물 자산인 아파트나 이제 이런 그 상가 건물이 오르는 것입니다. 그 많은 연예인들이 홍대 건물을 매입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 이제 홍대 상권이 좋기 때문에 서장훈, 양현석, 신동엽 등 홍대 이제 건물을 이제 매입하는 겁니다. 홍대는 트리플 역세권이라 주변에 뭐 신촌, 이대, 멀리는 일산 라페스타 상권까지 다 흡수하고 있습니다. 그 앞으로는 사람이 모이는 곳은 더더욱 번창하고, 그렇지 않은 곳은 이제 더더욱 쇠락하는 모습을 보입니다. 그 향후 시세 차익과 안정적인 그 수입을 원하시면은 홍대를 선택하시면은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겁니다. 자세한 세부 내역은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
저희 홍대부동산 위치는 홍대역 9번 출구에서 나오셔서 바로 보시면 옆에 KFC가 보입니다. 그 KFC 옆에 계단이 있거든요. 그 계단으로 내려오시면 바로 저희 홍대부동산이 보입니다. 이 물건 말고도 좋은 물건이 많이 확보되어 있습니다. 전화 주시면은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좋아요와 구독 정중히 부탁드립니다.